잼을 샀어요. 이거는 배 맛이고 이거는 애플 시나몬 맛. 제가 애플 시나몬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잼팟 잼이 맛있다고 해서 한번 사보았어요. 빵에 발라먹기. 맛있겠잖아. 음. 조금만 구워. 여기에 그릭 요거트 그리고 계피가루랑 시나몬 가루 그리고 이거 잼팟. 오늘 이거 먹을 거예요. 음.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너무 귀엽잖아. 살짝 새로운 각도. 음, 너무 맛있잖아. 이 잼 너무 맛있다. 가격은 좀 있지만, 가격이 너무 있지만 요거트로 해먹는 것도 너무 맛있다. 오늘은 오늘은 그냥 학교에 사진 찍으러 가요.
학교에 사진을 찍으러 가는데 제가 졸업사진 신청을 안 해가지고 그냥 셀프로 조촐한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너 영상이다.
아, 진짜?
존나 멀긴 한데 괜찮아. 완전 쓸 수 있어 지금 썸네일.
날씨 너무 좋잖아. 지금 밤 되면 좀 추워지겠다.
근데 너는 또 뒷도 카메라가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어디?
야, 너 벌레 좀 없애봐.
내가 나중에 보내줄게. 얘가 추워.
아, 근데 뭐 묻은 거 아니야?
있잖아.
아닌가?
어디에 뭐가 묻어?
<laughs>
뭐 어디 뭐?
렌즈 좀 뿌연가? 아닌가?
초록 색깔?
역광이라 그런가?
뭐?
역광인가?
그런가 봐.
그래서 뿌연가?
이거를 여기서 하면 완전 선명하지. 아. 음. 사진을 다 찍고 갑니다. 오늘은 취나물 볶음. 제가 취나물 볶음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번에도 한번 찍었었는데 티, 취나물 데친 걸 팔더라고요. 지금 취나물 철이 아니라 되게 비싼데 그냥 데친 게 오히려 좀 싸게 느껴져서 한번 사봤어요. 데치기 너무 귀찮잖아요. 그냥 이대로. 이게 소금을 안 든 거라서 소금 살짝, 미원 살짝, 다진 마늘 한 스푼이랑 간장, 멸치 액젓 이제 반, 반 정도? 그리고 들기름 두 번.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맛있는 게 들기름이, 참기름이니까. 앞으로 취나물 볶음 하실 거면 진짜 데친 거 사세요. 훨씬 양이 많은데? 맛을 보자. 음! 아, 너무 맛있다. 별거 안 했는데. 여기에 깨도 빻아가지고 깨를 넣어주고.
깨는 빻는 거 안 빻는 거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맛 차이가. 멸치액젓을 꼭 넣어주세요. 진짜 감칠맛이 확 나. 완성. 이게 근데 살짝 아쉬운 점은 이게 확실히 줄기가 다 붙어있다 보니까 살짝 아주 살짝 질긴 느낌이 있는데 원래 저는 줄기 부분에 다 잘라서 먹거든요. 그래서 양이 엄청 줄어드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질기진 않아요. 짠! 샤워기 너무 귀엽죠? 제가 맨날 여행 다닐 때도 무조건 샤워 필터 가지고 다닌단 말이에요. 약간 그 샤워물에 되게 예민해가지고 이게 시프트 컬러 캡슐 샤워기인데 너무 디자인이 귀여워가지고 여기가 캡슐 넣는 데고 여기 필터 넣는 데인데 캡슐이 한 개 캡슐이에요. 이런 여기에 이거를 넣으면 얘가 염소 제거를 해준대요. 이, 이 필터는 녹물 제거해주고 여기 염소 제거해주고 그리고 향이 나고 향이 진짜 좋아요. 하, 향이 너무 좋아서 이게 또 향이 엄청 종류가 많거든요. 그래서 한 열 몇 가지 되던데 괜찮은 것 같아. 컬러도 세 가지 있는데 전 지금 다른 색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열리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게 장착이 된 거예요. 너무 간단하잖아. 저는 이 컬러 사용하고 있는데 약간 살짝 탁한 노란빛이거든요. 오늘 이미 또 샤워를 했기 때문에 젖어있지만 캡슐도 장착했고 샤워기 한번 써볼게요. 되게 향이 너무 좋아. 그래서 향에 좀 민감하신 분들 이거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또 시프트몰이 오 주년이라서 프로모션 혜택이 있다고 해요. 인기 상품은 오십 퍼센트 할인한다니까 한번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시월 삼십일까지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께 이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다섯 분 뽑아서 요 캡슐 샤워기를 좀 선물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오늘은 표고버섯 샌드위치.
그리고 그릭 요거트에 트러플 소스, 트러플 페이스트를 넣어가지고 꿀! 버섯을 소금, 트러플 소금 저는 너무 잘 이용하고 있어서 이거를 하고 그리고 후추. 후추는 좀 마지막에 넣어주는 게 좋을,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몸에 안 좋대요. 음. 완전 쪼만해졌어. 그리고 빵에 아까 만들어둔 요거트 발라. 진짜 맛있거든요, 정말. 트러플 너무 사랑해서. 계란 후라이 사이에 그냥 어? 옆으로 너무 쏠렸는데? 오히려 예뻐. 치즈를 갈아줘야 돼요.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응. 바질가루. 끝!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오늘 또 빗금 안 냈다. 그치만 맛있을 것 같아요. 양송이는 많이 먹어봤는데 표고는 처음이거든. 양송이 사러 갔다가 표고밖에 안 팔아가지고. 음. 와, 전 최근 먹었던 샌드위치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대박인데? 너무 맛있잖아. 요거트가 대박이다. 수제버거 부럽지 않은 맛. 음.
음, 돌싱글즈 보면서 먹어야겠다.
진짜야?
우와, 지한이.
아, 진짜로?
태영아, 갈 때 운전해. 돌아올 때. 알았지?
아, 진심이야? 인가 보다.
음,
와, 더블에 더블이야.
와.
진짜 아, 그 친구가 방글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 미영.
음?
뭐야? 뭐야, 범인이야? 범인이라고? 뭐 어떻게 된 거야?
응?
동명이랑 진영이는 둘 다 못 가? 아, 창현, 창현.
오늘 저의 패션 그냥 이렇게 입었고 오전 수업 갑니다. 갔다 올게요. 클래식. 짠. 그리고 완전 지저분한. 자, 먹어보자. 이 안에는 카프레제 샌드위치. 음, 향긋해. 뭐 뭐지? 음.
채소팜에서 <laughs> 진짜 채소를 와르르 보내주셨어요. 아, 완전 신선한 한 밭을 보내주셨어요. 진짜 한동안은 부유하겠다. 채소 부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무수분 수육. 이거 제가 수육을 너무 좋아하는데 무수분을 요즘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고기에 제가 삼겹살 준비했거든요. 원래 앞다리살로 하다가 오늘은 삼겹살. 소금, 후추, 그리고 뒤집어서 앞뒤 다 골고루. 그냥 제멋대로 잘라주시면 돼요. 좀 상태 안 좋은 파거든요. <laughs> 얼른 써야 돼서 이렇게 기름을 좀 골고루 발라줘요. 이 위에 이제 파, 양파 얹어줘요. 그리고 뚜껑 닫고 중약불에서 이십 분. 지금 십 분 정도 지났는데 너무 신기해. 안에 완전 촉촉하게 수분이 생기고 있어요. 음, 약간 밑에 잘 익고 있니? 음, 잘 익고 있네. 수분이 진짜 신기하다. 생기네. 한번 뒤집어 줄게요. 음, 있네. 이게 좀 큰 팬에 해야겠다. 그래도 뚜껑이 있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조그만 데다가 하는데 불편하네요, 살짝. 아, 이 뒤집은 상태에서 또 이십 분 구워주면 돼요. 앞뒤로 이십 분 굽네요. 아, 수분이 진짜 많이 나오구나. 너무 신기하네. 채소를 좀 걷어내주고 그리고 십 분 더 추가로 좀 팔팔 구워가지고 좀 구름색을 내주려고요.
이 상태로 십 분 동안 팔팔. 너무 잘 나왔죠? 색이. 음. 이거 총 이십 분, 이십 분, 십 분 이렇게 했어요. 약 마카롱 여사님 영상 보고 만들었습니다. 속살이 뜨거워. 너무 뜨겁잖아. 아이고, 부드러워서 완전 푹 파이네. 일단 한 점 먹어보자. 그냥 생으로. 아, 미쳤다. 음, 이거지. 완전 화려하죠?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채소팜에서 주신 채소. 완전 실하죠? 김치도 했고, 이거는 제가 만든 취나물 볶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겠잖아. 일단은 쌈장에, 아, 와사비! 와, 미쳤다. 진짜. 와사비를 너무 좋아해요. 너무 맛있잖아. 일단은 여기에 살짝의 쌈장과 와사비 생긴 게 좀. 음, 와, 너무 맛있어. 와사비 되게 어울린다. 완전 신나는 맛이구만. 음, 너무 맛있다. 진짜. 재료도 진짜 뭐 안 들었는데. 나는 솔로 봐야겠다. 나는 솔로. 나는 솔로 이번 기수 되게 오래 하더라고요. 되게 길고 근데 재밌어. 아, 결혼하구나. 대박이다.
장난 아니네요 정말.
우와, 이소룡이잖아.
이소룡 아니에요? 아, 이소룡. 저게 브루스리 아니면 잘못된 거야.
제가 이 새벽에 뭘 하냐면 짠! 새벽에 해야지 사람들이 없을 것 같아서 엘리베이터에 조금 소소하게 뭔가 사탕을 좀 배치해보고자 이런 거 진짜 해보고 싶었거든요. 약간 엘리베이터에 한 분이 이걸 선, 설치를 해주셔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도 동참합니다. 아! 잘못했어. 아이엔이 한 번 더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 이런 맛이. 음, 여기다가 이렇게 호박 얼굴을 할 건데 그냥 해보자. 입이 왜 이렇게 얇지? 맞아, 이거? 어? 지워지겠지? 밑에 매직 자국이 남아가지고 막 지우다가 여기에 소독 그 리무버를 떨어뜨려가지고 다시 했어. 쉽지 않아. 여기도 막 번지고 이게 쉽지 않네요. <laughs> 은근 한 큐에 되지 않아. 박쥐 두 마리만 그릴게요. 여백의 미가 중요하지만 왜 이렇게 못 그렸지? 너무 하찮잖아. 제가 또 이 펌킨 꼭다리를 하고 싶어가지고. 짠! 맞는지 모르겠네. 어, 너무 못 쓴다. 미안하네.
마이쭈. 통화봉투. 이거 저의 최애. 또 너무 한 번에 많이 넣어놓으면 너무 빨리 다 가져가서 그냥 조금씩 채워넣을까 생각 중이에요. 심지어 저 이런 것도 샀습니다. 완전 화려함의 지금 끝판왕. 출발. 여기다가 잘 거거든요. 이게 좋겠죠? 여기를 붙이고 짠. 이렇게 두고 갑니다. 안녕. 오늘 아침에 와보니까 뭔가 달려있어. 귀여워. 아니 이거 무서워. 이번 새벽에 놔뒀는데. 다시 채워넣었어요.
Great. So what can I say to you? But I'm off that, had to fall back. You got everybody thinking I'm all bad. You know the truth. I was always holding you down.
You know, we was right.
You down, baby. Ain't what it seems for this girl. What is love?
What's that?
Love, what is love? Would you believe it if I told you all about it? But our pressure just keep adding up. Then we just get mad and fuck. We was living fast as fuck. Girls don't get me high enough. All these people always lying about something. I'm sorry, I'm so fly, so what? Fuck, I'm gonna be sorry for.
I was counting zeros. I'm a hometown hero. Niggas.